네, 우선 물을 잠깐 한 잔 해볼게요. 아, 어, 물 마실 때 이제 소리 질러주시는 거 너무 감사한데 어, 이렇게 작게 하면 저기 온라인에 안 담기거든요. 그래서 한 번 더 마셔볼게요. 이 정도면 담겼습니다. 네. 아무튼 어, 우선 어, 우선 소, 소개부터 할게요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, 엔시티 도영입니다. 그리고 노래하는 도영입니다. 네, 어, 아, 아, 아 죄송해요. 제가 지금 아, 아, 아무튼 저희 그 지금 오늘은요, 오늘은 이 비욘드 라이브와 위버스 라이브로도 보고 계신 이제 온라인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도 있어가지고 그분들에게도 인사 한번 해볼게요. 네, 안녕하세요. 맞아요? 저, 맞아요? 안녕하세요. 전 도영이고요. 어, 음, 어, 비욘드 라이브 너무 좋죠. 너무 좋지만 현장이 더 좋아요. 그래서 여러분, 비욘드 라이브 보기, 보고 계신 여러분들 다음번엔 꼭 현장에서 함께 하도록 해봅시다, 여러분. 그리고 어, Hello.
자리가 있어요.
또 전 세계로 나가고 있으니까요. Hello. 어, こんにちは.
끝이야?
어, 你好. 어, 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. 뭐 더 알려줄 거 있는 분? 더 알려줄 거 있어요? 몰라? Te amo. 어, 네. 아무튼 어 그리고 제가 이제 비욘드 라이브를 이제 전 세계에서 보고 계시다고 하니까 사실 오고 싶지만 뭐 제가 약간 얄밉게 현장에서 좋다고 얘기하긴 했지만 또 저희가 투어를 앞두고 있잖아요. 그래서 투어를 이제 일본에도 갈 예정이고요. 일본, 네, 아무튼 일본, 홍콩, 또 태국도 가고 필리핀도 가고 인도네시아도 가고 갈 예정이니까 어, 거기서 다들 현장의 이, 현장의 이 즐거운 공간감을 같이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.
아무튼 또 사실 어, 오늘이 이틀 차이긴 하지만 또 위버스 온라인으로 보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제가 어제랑 조금 이제 그 저만의 이제 순차적인 멘트들이 있어요. 꼭 해야 하는 멘트들이. 그래서 뭐 좀 쭉쭉 해보자면 우선 공연 소개를 좀 하고 싶은데 음, 제 가끔 뭐 슬픈 영화 볼 때 더 슬프려고 노력해요. 살짝 어, 나 약간 울고 싶은데? 막 이러면서. 근데 여러분은 오늘 만약에 뭐 약간 좀 슬픈 뭔가 분위기가 조성된다? 하지만 본인은 슬프지 않다? 하지만 옆에 막 울고 있다? 그래도 동요하지 마시고 소신대로 가세요. 알았죠, 여러분? 절대 그 주변의 그 슬픈 분위기에 휩쓸려서 나도 막 눈물을 닦는 척이라도 하던가 그런 거 하지 마시고 오늘은 진짜 그 억지 하나도 없는 최대한 자연스러운 분위기의 공연을 추구하기 때문에 그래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아, 아, 네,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게 가장 중요한 멘트예요. 이게 또 가장 중요한 건데, 아니 어제 아니 그 제가 이제 쭉 이제 공연을 이렇게 쭉 이렇게 하면서 뭐 그 이제 오늘 이렇게 공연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정말 약간 그 올 이제 밴드분들과 함께 전부 다 이제 그냥 라이브로 되게 진행되는 공연이다 보니 그 제가 런스루 막 하고 할 때도 그 허기가 굉장히 지더라고요. 허기가 굉장히 져서 어, 뭘 좀 먹어도 되겠냐 무대 위에서 어제도 양해를 좀 구했는데 그 전제가 내가 뭘 해도 내가 무슨 행동을 해도 여러분이 좋아하나, 근데 가만히만 있어도 여러분이 좋아하나가 사실 전제거든요. 그- 그래서 혹시나 여쭙는 건데 제가 뭘 해도 좋은가요? 확실히 그런가요? 저희 민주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다수결에 의해서 저는 뭘 해도 다 괜찮은 걸로 하겠습니다. 네. 그럼 바나나 하나 먹겠습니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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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번에 어 그림이 좀 웃기잖아.
약간 길어가지고 약간 단도 같네요. 짧은, 그러니까 아무튼 저번에 우리 일이칠 공연할 땐 샤인머스켓을 먹었는데 하, 그거 가지고 안 되겠더라고요. 그래서 약간 조금 포만감이 느껴질 수 있는 바나나를 준비했고요. What? 아, 진짜 그건 억지다. 바나나 먹는데 어떻게 무슨 섹시하다는 말을 해요. 자, 그리고, 그리고 또 드리고 싶은 말이 사실 일 층, 이 층, 삼 층까지 다 오늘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당부하고 싶은 말이 제가 저도 삼 층을 올라가 봤거든요. 이렇게 사운드 체크 할 겸 해가지고 음향은 어떻게 들리는지 하면서 굉장히 높아요, 거기가. 그죠? 네, 그죠. 그죠. 그래서 너 이게 어? 화가 났어? 어? 어, 알겠어. 대, 대충 알아들었어요. 그러니까 일 열에 계신 분들은 진짜 조심해야 돼요. 이게 진짜 어제도 얘기했지만 이게 지금 뭐 다 찍고 계시잖아요. 내릴 생각 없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들다가 어 가까이 찍어 가까이 찍어 가까이 찍어 하다가 이렇게 댕강 떨어질 수가 있어요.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. 알았죠? 진짜 조심하시길 바라면서 <clears throat>
귀여워, 진짜.
어, 죄송해요. 물, 물 한 모금만 더 먹고. 네, 이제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들은 조금 약간 살랑살랑 여러분끼리도 사실 어, 뭐 좀 친해요? 옆 사람이랑?
개친하지?
뭐 치, 친한 사람도 있고 뭐 동행이실 테니까 친한 사람도 있고 안 친한 사람도 있겠지만 이번에 이제 좀 들려드릴 무대들이 조금 이렇게 살랑살랑 좀 이렇게 뭐 큰 움직임 없이 이렇게 기분 좋게 들으실 수 있는 노래들이라서 뭐 드시, 들으시다가 옆 사람 보고 한번 웃어보시고 웃어보기도 하고 또 뭐, 어, 뭐, 뭐 잘 즐기고 계신가 아니면은 뭐, 어, 혹여나 뭐, 뭐 이제 약간 피곤해서 이렇게 눈이라도 감고 있으면 눈을 좀 떠, 떼어주시고 네, 그런 지, 즐기는 무대들 보시길 바랍니다. 네, 다음 노래 들려드릴게요.